쿠셰오, 안녕하세요. 매일 성경 묵상하는 아프리카 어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삼 일 토요일 본문 시편 백사십이 편 하나님과의 대화. 이 시는 다윗이 굴에 있을 때에 드린 기도입니다. 지하 감옥처럼 느껴지는 곳에서 아무도 나를 돌아보지 않을 때 그는 주님께 부르짖습니다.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살아있는 사람의 땅에서 나의 분깃이라고. 내가 심히 비천하고 내게 올무를 치는 자들이 나보다 강하기 때문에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한다고 말합니다. 캄캄한 어둠 가운데서 주의 이름에 감사하면 주께서 내게 갚아주실 것이라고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 카발라에서 어제 새벽 네 시 출발했는데 다카르에 오늘 새벽 네 시 도착했습니다. 직항 노선이 사라져서 자가 환승을 해야 하고 두 차례에 걸친 delay로 심신이 녹초가 되었지만 아이들 옆에 있을 수 있다는 것이 큰 기쁨입니다. 주님, 아이들이 부모를 떠나 다카 아카데미에서 지내면서 다윗의 캄캄한 굴을 경험하지 않았나 어, 잘 모르겠습니다. 아이들에게 빛이 되어주고 위로가 되는 시간을 보내기 원합니다. 한 달 다카르 시간을 축복하시고 우리가 함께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깊이 주의 갚아주심을 경험하는 복된 시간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